안녕하세요. 새내기분들에게 이제 수강 신청 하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시 삼십 분에 수강 신청이 시작이 되는데 어, 삼십 분 이제 미리 수강 신청 어떻게 하면 좋을지 세팅하는 법 알려드리고 아홉 시 삼십 분에 수강 신청을 하고, 네, 뭐 여러 가지 수강 신청을 할 때 해야 되는 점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바탕화면에 파이어폭스랑 이제 메모장이 있죠. 필수 필요한 준비물입니다. 파이어폭스가 제 개인적으로는 가장 좋은 것 같아서 파이어폭스랑 크롬이 수강신청, 건국대학교 수강신청 사이트에 가장 최적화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파이어폭스를 수강신청 때 쓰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수강신청이라고 되어 있는 이 메모장은 무엇이냐면 어, 메모장을 열면 이렇게 어, 강의 번호랑 강의를 적어 놓은 것이 있어요. 어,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수강신청 해야 되는 강의의 강의 번호 그리고 강의명을 이렇게 쭉 적은 메모장을 미리 준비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이어폭스를 켜서 건국대학교 수강신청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sugang 닷 건국 닷 에이씨 닷 케이알. 어, 각자 발급받은 싱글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주세요. 네, 입력을 하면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수강신청 들어오면은 바로 이제 수강신청 메뉴로 들어오게 됩니다. 삼십 분 전부터 이 수강신청 메뉴로 들어올 수 있게 돼요. 저희가 집중해야 될 거는 이 수강신 조회 신청 여기 들어가서 여기 빠른 수강신청의 과목번호 네 자리 신청, 과목번호 네 자리 신청이 있죠? 네. 과목번호 네 자리 신청 요 부분만 저희가 집중해서 보고 있으면 됩니다. 이 서버 시간을 보면서 해도 되고요. 나는 저거 못 믿겠다 싶으면은 네이비즘 서버 시간을 알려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수강신청 사이트의 주소를 복사 붙여넣기 해서 파일 누르시면 사이트의 서버 시간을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수강신청 준비 세팅이 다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다리는데 그냥 가만히 마냥 기다리면 되느냐? 어, 그러면은 불상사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시간이 나와 있죠. 로그인 가능한 시간이 나와 있어요. 여기 십 분 단위로 있어서 십 분 동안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로그아웃이 되어버립니다. 수강 신청 시간이 됐는데 로그아웃이 되면은 굉장히 큰일이겠죠. 네, 그러니까 연장하기를 눌러주고 시간을 수시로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번에 수강 신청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려, 어려워요. 밑에 보시면은 매뉴얼이 있어요. 피씨 매뉴얼과 모바일 매뉴얼 학교에서 친절하게 만들어 주셨으니까 그거를 열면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수강신청 시스템의 특징, 멀티 로그인 방지, 동일한 학번으로 동시에 두 군데 이상의 피씨 또는 모바일로 로그인했을 경우 마지막으로 로그인한 사용자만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수강신청 사이트가 리뉴얼이 돼서 전에는 이제 모바일로 한, 모바일로 하나, 피씨로 하나 이렇게 두 개로 들어와 가지고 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전체에서 하나만, 하나의 기기만 로그인을 할 수 있도록 바뀌었습니다. 이번에는 좀 더 서버가 쾌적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매크로 방지도 있어요. 수강 신청 저장을 설정 횟수를 횟수 이상을 시도하면 보면은 여기 보면은 신청 버튼이 있죠. 자, 매크로를 이용해 가지고 빠르게 과목번호를 입력하고 신청, 과목번호 입력하고 신청, 막 신청을 막 누르고 매크로, 매크로를 이용해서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선의의 경쟁을 하시기 바랍니다. 또 팁을 알려드리자면 제가 이렇게 강의 번호를 이렇게 임시로 써놨지만 여러분들은 꼭 plan B를 준비하셔야 돼요. plan B가 무엇이냐? 내가 꼭 들어야 되는 과목이 있는데 그 과목이랑 같은 이름의 과목인데 만약에 시간표가 다른 요가 명상이 일육이이와 일육이삼 이렇게 똑같이 있는데 만약에 이거는 월요일, 수요일 뭐 아홉 시 과목이다. 월요일, 수요일 한 시 과목이다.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근데 나는 이 과목을 꼭 들어야 돼. 그래서 이 여기에 이걸 들어도 되고 이걸 들어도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아, 일, 일찍 일어나고 싶지 않아서 일육이삼을 먼저 성공하고 싶어. 하지만 실패하면 일육이이라도 성공을 해야지. 이런 plan B를 가지고 있으면 좋아요. 왜냐하면 모두가 몰려서 경쟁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실패했을 경우에 당황하지 않고 바로 다음 단계를 바, 빠르게 입력을 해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plan B를 정해 놓으시면, 그리고 우선순위, 뭐를, 뭐를 먼저 신청을 할 것인가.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지교 같은 거는 교수님이 추가 신청 기간에 받아주실 수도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기교나 심교 같은 것들은 이제 전공과에서 하는 게 아니고 전체 학생들이 듣는 거기 때문에 편의를 봐주시지 않는 교수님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기교나 심교를 먼저 잡는 것이 좋겠죠. 아니다, 나는 내과의 과목을 듣는 것이 우선이다. 내과 과목들을 안 듣는 불상사를, 나중에 듣는 불상사를 없애지, 없애고 내가 커리큘럼에 따라서 꼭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지교를 먼저 우선순위에 둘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우선순위에 따라서 이 순서대로 이제 과목 번호를 적어두시고 이 과목 번호대로 바로 빠르게 입력, 입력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제 수강 신청 기간이 됐다. 아홉 시 반이 됐을 때 그 매뉴얼을 보면은 신청 버튼을 누르세요. 과목번호 네 자리 입력하고 신청 버튼을 누르세요 라고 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과목번호 네 자리를 입력하고 다시 마우스를 잡아서 신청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러면 늦습니다, 여러분. 과목번호 네 자리 예를 들어 뭐 이공이칠 누른 다음에 그냥 바로 엔터 누르시면 돼요. 만약에 수강 신청 기간이어서 저장이 됐으면은 뭐 저장되었습니다 이렇게 뜰 거예요. 그러면 엔터를 한 번 더 눌러줘야겠죠? 이거를 연습을 해야 돼요. 메모장에 대고 뭐 과목번호 엔터 엔터하고 바로 또 입력을 하면은 번호 입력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공이칠 엔터 엔터, 그리고 한 번 더 과목번호에다가 이렇게 클릭을 해주고 커서 클릭을 해주고 일육이삼 엔터 엔터. 네, 저는 약간 피지컬 이슈가 좀 있네요. <laughs> 좀 느린데 여러분들은 저보다 젊으시니까 빠르게 습득해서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또 하나의 미세 팁 알려드리자면 여기에 초 단위까지만 나오는데 밑에를 살짝 보시면은 일 초 보기가 있는데 밀리초 보기를 누르면 이렇게 초, 밀리초 단위까지 나옵니다. 하지만 어, 컴퓨터의 성능에 따라서 이 밀리초 보기 때문에 초가 조금 느리게 뜰 수 있다는 점, 수강 신청을 해보면서 느낀 점이 아홉 시 반 땡 했을 때 신청을 하면은 조금 늦는 감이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터진 경우를 종종 겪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홉 시 이십구 분 이십구 초 오십 딱 되기 전에 보고 누르면 이미 삼십 초 된 걸 보고 누르면 영 점 몇 초 늦죠? 이십구 초 오십인 걸 보고 신청을 누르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지금 발견한 건데 연장하기를 굳이 누르지 않아도 여기서 이제 이렇게 과목 번호 여기를 클릭을 한다거나 서버에 뭔가 이렇게 입력 신호를 주는 행동을 하면은 이제 이렇게 연장이 돼요. 일 분 남았네요. 어, 네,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남았으니까 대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입력해야 되는 거는 이공이칠, 오, 이공이칠, 엔터, 엔터, 이공이칠, 이공이칠. 어, 아직 반응이 괜찮네요. 서버가 느려지지 않고. 네, 삼십 초 남았어요. 긴장되는 순간. 십 초, 십 초, 구 초, 팔, 칠, 육, 오, 사. 네, 이렇게 신청을 하면 됩니다. 지워서 이렇게 신청이 되는데 되자마자 딱 해가지고 하면 됩니다. 어, 저 지금 해보니까 굉장히 서버 상태가 괜찮네요. 느려지지 않고. 그래서 빠르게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담으면은 이렇게 밑에 이렇게 담긴 과목이 있습니다. 이 담긴 과목은 바, 바로 옆에 이렇게 시간표로 뜨게 돼요. 이걸 듣고 싶지 않다 그러면 삭제 하면 확인 하면 이렇게 삭제가 되고요. 아니다, 다시 듣고 싶다 그럼 다시 입력을 하면은 저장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해서 수강 신청을 따다다닥 하시면 되고, 네, 그리고 수강 신청을 하다가 만약에 터졌을 경우를 대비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교양 과목을 다 실패했어. 내가 듣고 싶은 교양이 다 실패했어. 다른 교양 과목으로 들어야 할 것 같아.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냐면 여기 조회 버튼이 있죠. 누릅니다. 종합 강의 시간표가 나오게 돼요. 신교를 들어야 한다. 신교 중에 학점을 채워야 되는데 다 실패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생활과 원예, 아, 이거 들어야겠다. 그래서 과목번호 일오일구 그래서 바로 수강신청 가서 일오일구 하면은 됩니다. 아니면은 여러분들 어, 좋은 거 모바일로 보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여기선 바로 수강신청하고 모바일로 이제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원쿠 과목에 남은 인원을 알려주는 어플입니다. 그리고 에브리타임 에브리타임으로 이제 과목 검색 가능. 쿵도 있죠. 비슷한 기, 쿵도 비슷한 기능을 합니다. 이러한 어플들을 사용하셔서 여러분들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어플들을 미리 깔으셔서 어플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어떤 기능을 쓰면 좋을지 미리 한번 봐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수강 신청이 모두 올클이 되길 바라면서 저는 여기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건국대학교 디에스엠이라고 중앙동아리 건국기독학생연합 소속에 있는 어, 저희 중앙동아리입니다. 저희 동아리에 관심이 있으시면은 저희 유튜브를 통해서나 아니면은 저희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 등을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또 수강 신청이 궁금한 점 있으셔도 얼마든지 편하게 저희에게 디엠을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내기분들 화이팅 하시고 어, 개강하고 뵐게요. 안녕.